TV조선과 전속계약을 해지하면서 사랑의 콜센타 봉숭아학당 등 유명 프로그램도 녹화를 중단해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최근 한 관계자에 따르면 TV조선이 사랑의 콜센타 시즌3 녹화를 준비하고 있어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현재 TV조선의 프로듀서는 이번 시즌 3에 출연할 멤버들의 명단을 여전히 비밀에 붙여두고 있습니다. TV조선 관계자에 따르면 임영웅은 탑 6 아티스트 중 사랑의 콜센타 시즌 3에 초청된 첫 아티스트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TV조선 프로그램 제작진이 임영웅에게 좋지 않은 대우를 한 것 같아 이를 둘러싼 논란의 여지가 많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임영웅과 김희재의 프로그램 장면을 자르고 팬들을 화나게 했습니다. TV조선 프로듀서가 임영웅에게 했던 처신으로 그가 세 번째 시즌 사랑의 콜센타 출연을 수락해 있을까요? 한편 한 소식통에 따르면 TV조선은 임영웅의 재계약을 위해 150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임영웅의 소속사는 사랑의 콜센타 출연 초청을 받았지만 임영웅이 바쁜 일정으로 이들 예능 프로그램에 재가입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도 단독 출연보다는 탑6로 다시 뭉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TV조선이 제시하는 향후 150억 원 규모의 노예 계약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현재 임영웅은 국내 연예계에서 일정한 지위를 갖고 있어 전속계약 수락 여부를 신중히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TV조선이 임영웅을 비롯한 팬들에게 혹독한 대우를 해왔기 때문에 재계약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임영웅은 올해 데뷔 앨범과 콘서트 준비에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의 소속사와 전속계약과 관련한 모든 결정은 추후 공지할 예정입니다. 한편 18일 케이블 채널에서 방송되는 라이브 파워 뮤직에는 2016년 디지털 싱글 미워요로 데뷔한 임영웅의 신인 무대가 공개됩니다. Black and white의 정장 슈트에 단정한 헤어스타일을 한 임영웅은 차분한 트로트 발라드로 수준급 가창력을 뽐냈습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핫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